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 좋은 1억 중반대. 자, 여기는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위치한 주택입니다. 1층 같은 경우는 방이 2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2층도 방이 하나, 화장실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남향이라서 햇살이 가득하고, 자, 여기는 세컨하우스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6가구가 있는 마을이에요. 마을 주민만 사용할 수 있는 또 숲 산책로가 있습니다. 위치 조건이 상당히 좋아요. 안흥면사무소 면소재지가 5분, 새말 IC가 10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2019년도에 준공된 주택, 사용 승인된 주택이고, 현재 주인분께서는 반려견과 주말에 이렇게 오셔서 세컨하우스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매매 가격을 대폭 인하를 했습니다. 2천만 원을 인하를 한 주택입니다. 지대가 높아서 경치가 아름다운 주택. 토지 면적은 149평, 주택의 총 연면적은 25평입니다. 2019년도에 지은 주택이라서 이렇게 깔끔해요. 전체적으로 주택 내부 상태가 상당히 깔끔합니다. 내부 인테리어도 특별하게 할 거 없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잘 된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은 황토와 전체적으로 우드를 사용해서 친환경 자재를 사용한 주택이에요. 전체적으로 우드 색깔도 고급스럽게 잘 인테리어가 된 모습이고, 주택이 이렇게 정남향이라서 햇살이 가득하고, 방 공간, 여기는 안방 공간인데 방 사이즈도 상당히 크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전면의 경관은 지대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시원하게 나와요. 주택 둘레로 아담한 텃밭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두 번째 방인데 붙박이 장도 시공이 되어 있고 창호 자체도 크기 때문에 햇살이 가득해요. 주택에서 바라보이는 앞쪽 경관이 아주 멋지죠. 자, 주방도 이렇게 깔끔하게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택의 전면 마당 공간은 이렇게 꽤나 넓고 지대가 있기 때문에 앞쪽 경관이 멋지게 나옵니다. 주변의 산책 코스에 가면 이렇게 계곡물도 흐르고 산책 코스가 잘 되어 있습니다. 댕댕이들하고 이렇게 산책하기 좋죠. 애견인들께 적극 추천하는 매물. 주변으로는 시원한 계곡수도 흐르고 산책하고 힐링하기 좋은 주말주택으로 추천드립니다.